많은 사람들이 욕을 하면서도 주말만 되면 보게 되는 드라마 아씨두리안이 어느덧 2회차만을 남기고 있습니다. 매회 모든 장면들이 막장이지만 특히 지난 회차에서 막장인 장면이 또 하나 있었죠. 바로 단치정과 결혼을 앞둔 고우미의 외도입니다. 고우미는 단치정과 결혼을 약속한 상태에서 남자친구인 한이 오빠와 하룻밤을 보내게 됩니다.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이사이자 고우미의 애인으로 나오는 이한진이라는 배우는 이 작품이 배우 데뷔작인데요. 배우로 전향 전에 프로야구 선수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몸매가 아주 탄탄하죠. 극중 이 배우의 비중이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단치정과도 가볍게 인사를 나누는 사이인 걸 볼 때 이들은 예전부터 서로 알고 지내던 사이였던 걸로 보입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고우미는 연애 따로 결혼 따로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듯합니다. 키 크고 잘생기고 몸매 좋은 한이 오빠와는 연애. 그리고 나이는 좀 들었지만 대기업 회장의 아들이자 골프클럽 대표인 단치정과는 결혼해서 부유하게 살겠다는 마인드로 보이죠. 많은 분들이 고우미의 외도 사실이 밝혀지며 단치정과는 파혼을 하게 될 거라 예상하시는데요. 저는 반대로 고우미가 이 외도 사실을 들키지 않으면서 결국 단치정과 결혼하는 시나리오로 흘러갈 듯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와 현재가 알게 모르게 유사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치정의 과거인 박일수는 두리안과 결혼을 했지만 몸이 아파서 양말 한 짝 제대로 못 신는 병약한 신체를 지니고 있었죠. 또한 박일수는 정즙이 묽은, 다시 말해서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무정자증인 고자 신세였죠. 결국 박일수의 엄마인 김씨 부인은 두리안의 방으로 돌쇠를 보냈고 두리안은 돌쇠의 아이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박일수는 돌쇠를 해코지하며 분노를 표출했었죠. 즉, 지금 현재도 이와 비슷한 상황이 연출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고우미는 지속적으로 한이 오빠와 즐기며 단치정과 결혼을 하게 될 듯합니다. 나이가 있는 단치정은 빨리 아이를 가지기 위해 노력하지만 현생에서도 고자인 단치정은 아이를 갖는데 실패할 듯합니다. 반면에 고우미는 여전히 한이 오빠와 불륜 관계를 유지하고 결국 고우미는 단치정의 아이가 아닌 한이 오빠의 아이를 가지게 될 듯합니다. 처음에 단치정은 자신의 아이인 줄 알고 기뻐했을 텐데요. 아이를 낳아보니 자신과 생김새가 너무도 달라 유전자 검사를 하게 되고 그 결과 아이는 자신의 아이가 아니며 또 자신이 고자였다는 사실까지 알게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단치정은 과거에 이어 현재에서도 고자 신세를 벗어나지 못하며 결국 고우미와 이혼을 하게 되고 또 나아가서 고우미의 불륜 상대인 한이 오빠를 조용히 제거하게 될 수도 있어 보이네요. 물론 지금의 전개 속도를 볼 때 이러한 전개는 시즌2 또는 시즌3가 돼서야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 시즌제로 가더라도 휴식기간을 짧게 가지고 이어서 방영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